8단원 생각하며 읽어요. 이번 시간에는 글쓴이의 의견을 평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1. 혜원이가 쓴 글을 읽고 의견과 뒷받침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바람직한 독서 방법은 도서관의 편의시설을 늘리는 것입니다. 휴게실을 많이 만들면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체육관이 생기면 운동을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많이 설치하면 인터넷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올바른 독서 방법은 도서관의 편의시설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제 혜원이가 쓴 글을 정리해볼까?
혜원이의 의견은 바람직한 독서 방법은 도서관의 편의 시설을 늘리는 것이야.
뒷받침 내용을 살펴볼까? 응, 먼저 휴게실을 많이 만들면 편안히 쉴 수 있다고 했어.
다음은 체육관이 생기면 운동을 자주 할 수 있다고 했고,
마지막으로 컴퓨터를 많이 설치하면 인터넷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고 했어.
혜원이의 그래서 바람직한 독서 방법과 도서관의 편의시설 늘리는 것이 관련 있을까?
바람직한 독서 방법이라면 책을 어떻게 읽는지와 관련이 있어야 해요.
2. 혜원이의 의견과 바람직한 독서 방법이 관련 있는지 판단해 봅시다. 빈칸에 자신이 판단한 결과를 표시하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주제인 바람직한 독서 방법과 도서관의 편의 시설을 늘리자는 것은 관련이 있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판단 결과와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써보세요.
예시답안.
판단 결과, 세모. 그렇게 생각한 까닭. 바람직한 독서 방법은 책을 읽는 방법이나 태도와 관련된 내용이어야 하기 때문에
글쓴이의 의견을 평가할 때에는 가장 먼저 주제와 관련 있는지 살펴봐야겠구나.
주제와 관련 없는 의견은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하다고 해도 적절하다고 볼 수 없어.
의견이 적절한지 알아보려면 주제와 얼마나 관련 있는지 따져봐야 해.
3. 민서가 쓴 글을 읽고 의견과 뒷받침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바람직한 독서 방법은 여러 분야의 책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 분야의 책을 읽으면 배경 지식이 풍부해집니다. 풍부한 배경 지식은 학교 공부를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한 분야의 책만 읽으면 시력이 나빠집니다. 제가 여러 분야의 책을 읽었을 때는 시력이 좋아졌는데 한 분야의 책만 읽었을 때는 시력이 나빠졌습니다. 따라서 여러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은 좋은 독서 방법입니다.
1번. 민서의 의견을 써보세요.
바람직한 독서 방법은 여러 분야의 책을 읽는 것입니다.
2번. 민서의 의견과 뒷받침 내용이 관련 있는지 생각하며 빈칸의 뒷받침 내용을 정리하고 판단해 보세요.
뒷받침 내용 1. 배경 지식이 풍부해져서 공부에 도움이 된다. 의견과 관련성이 있나요? 네, 관련성이 있습니다. 뒷받침 내용 2. 한 분야의 책만 읽으면 시력이 나빠진다. 의견과 관련성이 있나요? 아니요, 관련성이 없습니다.
책에서 읽은 내용을 수업 시간에 들으니 이해가 잘 되었어. 책에서 쌓은 배경 지식은 공부에 도움을 줘.
뒷받침 내용 가운데 한 분야의 책만 읽으면 시력이 나빠진다는 것은 믿을 만한 것일까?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한 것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4. 3번에서 뒷받침 내용 1과 2를 다시 한번 살펴본 뒤에 그것이 믿을 만한 내용인지 판단해 봅시다.
뒷받침 내용 1은 믿을만한가요? 네, 맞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분야가 다양하므로 여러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뒷받침 내용 2는 믿을만한가요? 아닙니다. 한 분야의 책이나 여러 분야의 책이나 시력에 영향을 주는 것은 같기 때문입니다.
5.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한지 알아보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한지를 알아보려면 자료들을 검색해 봐야 해.
어디서 자료를 찾아보면 좋을까?
책을 찾아본다.
인터넷을 검색해 본다.
전문가에게 물어본다.
또 어떤 자료를 찾아보면 좋을까? 참, 자료를 찾아 뒷받침 내용으로 쓸 때에는 출처를 반드시 확인하고 그 출처가 믿을 만한지도 점검해야 해요.
지금까지 바람직한 독서 방법에 대한 혜원이와 민서의 의견에 대해 알아봤어.
그리고 우리는 두 친구의 의견을 평가해봤어.
어떤 기준으로 평가해봤는지 복습해볼까?
먼저 주제와 관련성이 있는 의견인지 살펴봤어.
아무리 좋은 내용도 주제와 관련이 없는 의견이면 좋은 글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
두 번째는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한지 살펴봤어.
뒷받침 내용이 믿지 못할 자료라면 글에 쓰는 것은 소용이 없어.
의견을 평가할 때 정말 중요한 두 가지 꼭 기억하자.
주제와 관련성이 있는지, 뒷받침 내용이 믿을 만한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